네, 유월 십육일 아, 금요일 아침 묵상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 우리가 읽고 묵상하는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힘이 되고 길이 되고 빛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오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너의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너에게 가까워 너의 입에 있으며 너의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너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어, 바울은 계속해서 어, 두 가지를 대조하는 거죠. 하나는 율법으로 말미암은 의, 그리고 어, 은혜로 말미암은 의. 예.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와 율법으로 말미암은 의, 이 두 가지를 대조하고 있는데, 아, 흥미로운 것은 무엇이냐면 어, 이 대조 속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가진 사람이 이런 말을 한다, 이런 태도를 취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것이 뭐냐면 어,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가진 사람은 하늘 위로 올라갈 수 있는가, 혹은 무저갱에 내려갈 수 있는가, 이 말을, 이런 질문들을 하지, 하지 않는다. 이런 질문을 하는 태도를 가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가진 사람은 그런 것들을 묻기 전에, 그런 태도를 가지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다른 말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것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대조가 대단히 어, 현실적이고 대단히 좀, 어, 와, 요즘 말로 정말 뼈를 때리는 것 같아요. 핵심을 찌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 이거에 관심 있는 거죠. 하늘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을 것인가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것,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 충분해서 하늘 위로 올라가거나 땅으로 내려가는 것에 대해서 묻지 않을 수 있는가라는 질문인 거죠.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좀 살펴볼 만한 도전인 것 같아요. 우리들은 확실히 눈에 띄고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고 우리들에게 확실한 어떤 것을 더 믿고 따르며 의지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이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이나 헌신이나 열정이나 결과 등을 의지하지, 의지하, 의지하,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에 더 끌린다는 거죠. 그러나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 하늘 은혜에 기대어 산다라는 건 뭡니까? 내 자신의 경험, 지식, 헌신, 열정, 결과들에 기초하지 않고 그거를 목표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매일 주시는 일용할 양식에 기대어 하늘에 잇대어 살아가는 그런 존재다라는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음. 저는 이게 우리가 실제로 우리 자신에게 진지하게 질문해야 될 주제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이 추상적이지 않고요. 대단히 우리의 구체적인 삶 가운데 문제라면, 예, 이런 태도를 우리가 어떻게 지키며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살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우리는 그렇지 못하죠. 근데 정반대로는 이런 겁니다. 우리의 삶에 신앙적인 영적인 어떤 경험들이나 깨달음, 혹은 그것으로 인한 어떤 헌신과 열정과 그 결과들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죠. 우리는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들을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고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갑니다. 그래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자주 부르진 않지만 심각하게 생각하는 어떤 찬양 가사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근데 저는 나 무엇과도 주님 바꾸지 않으리 이런 것은 어쩌면 우리에게 되게 익숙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다음 가사가 저는 되게 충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그러니까 이 말은 어, 세상에 우리는 어, 하나님과 다른 것, 세상에 좋은 것, 명예, 뭐 그죠? 성공 이런 것들과는 어, 비교할 수 있어요. 그게 더 고상해 보이니까요. 그러나 오늘 이 찬양에 제가 지금 소개하는 찬양의 가사는 다른 어떤 은혜도 구하지 않겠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기도의 응답이라든지 기도가 된다라든지 또 깨달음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도 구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 말은 우리 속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도 과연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합니다. 괜찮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겠냐는 거죠. 음, 간단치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간단치 않지만 이걸 또 놓치면 안 되는 거죠. 여기가 신앙의 어려움의 자리 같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지금 소개해드린 이 찬양의 가사를 하루 종일 좀 한번 묵상하고 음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과 다른 어떤 은혜도 바꾸지 않겠다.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이것이 그냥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고백, 삶의 경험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주님만으로 버틴다 했을 때 그것이 주는 기쁨과 맛, 다른 어떤 것이 없어도 견딜 만한 그런 믿음, 그 힘, 그것이 오늘 조금이라도 맛봐지는 그런 경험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그러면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있을 것인가? 아니요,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죠. 여러분들 자신을 격려하시라는 거죠. 칭찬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좀 귀담아 들으시라는 거죠. 그리고 예, 여러분들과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 살고 더 사랑하며 살기를 용기를 내서 힘쓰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마무리 기도가 뭐냐면, 성령님 이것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이 용기와 이 담대함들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조금이라도 우리에게 주어져서 눈을 열어서 그것들, 아, 하나님이 근거가 되시는구나. 하나님이 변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아, 내가 살아가는 삶의 힘이구나 들을 알게 돼서 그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 그렇게 그 맛을 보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 때문에 오늘 하루 그 맛을 경험하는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 이 믿음의 깊은 맛을 조금이라도 맛보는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를 뒤흔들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좋든 나쁘든 우리의 생각들과 관심들을 주님의 이름과 바꾸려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에서 이길 수 있는 눈과 깨달음을 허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